웨스트민스터 대요리문답 59번째, 문59. 누가 그리스도를 통한 구속의 참여자가 되는가? 답. 구속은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그것을 사신 모든 사람에게 확실히 적용되며 유효하게 전달되는데, 그들은 때가 이르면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통하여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게 된다. 해설. 구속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값을 대신 치러서 죄인들을 해방시켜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 위하여 그것을 사신 이란 말은 값을 대신 치렀기 때문에 그것을 사신이라는 표현을 쓰는 것이고, 그 값을 치름의 대상은 모든 사람인데, 여기서 모든 사람은 선택된 모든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 모든 사람들을 의미하며 모든 개인을 의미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every individual, 모든 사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백성, 모든 족속, 이방인이든 유대인이든 모든 족속과 백성들에게, 그가 선택한 모든 사람들에게 확실히 그 구속의 은혜가 적용되고 또 유효하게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유효하게 전달되는데, 그것은 사람이 자기 의지로 받아들이고 믿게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복음을 통해서 그리스도를 믿게 되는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기회가 있고 없고의 문제가 아니라 이미 선택하심이 있어서 주님의 때에 그것을 받아들이고 믿게 된다라는 개념이 맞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에게는 거부할 권리가 없는 것입니다. 거부할 기회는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전도를 하는 것은 바로 성령의 그 깨닫게 하심, 성령의 때에 복음을 믿게 하심, 그 사역에 동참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전도 사역은 너무나 귀한 성령의 사역에 동참하심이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자, 질문 드립니다. 답을 눈으로 읽으면서 누군가에게 구속의 참여자가 되는 것에 대해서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설명하듯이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